안녕하십니까. 대전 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임현경.
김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어깨 재활 중급 이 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shoulder press and flexion입니다. 먼저 tubing band를 뒤쪽에다가 묶어주시고 운동하고자 하는 팔로 tubing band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 어깨랑 팔꿈치를 구십 도 접어주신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합니다. 먼저 tubing band를 잡은 손으로 이쪽까지 푸시 해 주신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천장 쪽으로 보내주신 다음에 다시 어깨 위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다음 다시 반대로 내려올 때도 다시 그대로 내려왔다가 다시 엄지손가락을 수평으로 만들어주시고 다시 팔꿈치를 접어주시면서 뒤로 보내줍니다. 이 동작을 반복할 때 어깨는 과도하게 올라가지 않고 팔꿈치와 어깨선은 구십 도 유지해주도록 합니다. 이때 운동할 때도 전거근과 삼각근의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진행해주도록 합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두 번째 동작은 shoulder row and press입니다. 먼저 tubing band를 내 몸 앞에다가 놓은 상태에서 운동하고자 하는 팔을 tubing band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내 어깨가 구십 도 그리고 엘보, 팔꿈치가 구십 도가 되도록 팔꿈치를 접어주고 tubing band 저항을 이겨내면서 다시 external rotation, 외회전을 시켜줍니다. 손바닥은 항상 내 앞면을 볼 수 있도록 운동을 진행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는 고정한 채 어깨를 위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다시 내려올 때도 어깨 유지, 다시 내려가면서 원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팔을 다시 위로 올렸을 때 어깨가 이렇게 과도하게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긴장되지 않은 선에서 운동을 진행하시도록 합니다. 만약에 강도가 너무 세면은 한 발자국 앞으로 가서 실시를 해주고, 만약에 강도가 약하다 싶으면은 좀 더 뒤로 와서 운동을 진행해 주도록 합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세 번째 동작은 trunk rotation shoulder press입니다. 먼저 운동하고자 하는 팔의 반대발을 앞으로 내밀어주고 그 다음에 tubing band나 세라밴드를 대각선 요쪽 아래에 묶어두도록 합니다. 그 다음 tubing band를 잡아주신 다음에 내 몸통을 고정하기 위해서 반대팔은 겨드랑이 아래 골반 위에 얹어두시고 한쪽 팔을, tubing band를 잡은 팔을 대각선 위쪽으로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몸통도 함께 회전시켜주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어깨가 과하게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내 어깨랑 몸통, 트렁크가 함께 회전, 로테이션 될 수 있도록 주의하면서 운동을 진행해줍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어깨 재활 중급 이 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